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혹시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적으로 부활하신 것이 아직 믿어지지 않는 분들이 계시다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꼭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이 역사적인 사실임을, 나를 위한 것임을 믿어지는 은혜가 하나님의 그 은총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으시는 여러분들에게는 부활의 기쁨이, 부활의 영광이, 부활의 신비가 여러분의 심령과 삶 속에 풍성하게 나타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가장 많이 닮은 스포츠가 있다면 장애물 달리기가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내가 가는 길 앞에 장애물이 놓여 있습니다. 그 장애물이 우리의 달려가는 길을 막습니다. 항상 기분 좋게 손님을 맞이하며 운전을 하는 마을버스 기사분에게 한 학생이 물었습니다. 기사님은 힘들거나 기분 나쁠 때는 없으세요? 잠시 진지한 얼굴로 생각하더니 이렇게 대답합니다. 왜 없겠니? 나도 고속도로를 달리고 싶단다. 조금 가다가 멈추고 또 달릴만 하면 멈춰야 하는 그 마을버스 기사에게 고속도로는 그야말로 꿈의 도로입니다. 학생이 또 묻습니다. 그런데 왜 맨날 그렇게 기분 좋게 웃으세요? 너희가 버스 안 놓치려고 막 달려올 때 마치 내 딸들이 내 품으로 달려오는 것 같거든. 참 멋진 마을버스 기사입니다. 우리도 운전하다 보면 꽉 막힌 고속도로에서 그러나 뻥 뚫려 있는 1차선 버스 노선을 보면서 나도 저기서 좀 달리고 싶다라고 하는 생각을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인생이 똑같습니다. 우리 인생이 고속버스 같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이 마을버스 같습니다. 달릴만 하면 멈춰야 되고 달릴만 하면 종점입니다. 제가 최근에 읽은 책 중에서 제 마음을 굉장히 힘들게 하는 한 문장을 만났습니다. 마크 트웨인이 하는 말인데요. 목사가 설교를 20분 넘게 하면 죄인이 회개할 마음을 돌이킨다 라고 하는 문장입니다. 저는 늘 설교를 20분 넘게 하는데 혹시 저 때문에 여러분이 회개를 하지 않는 것 같아서 제가 죄인 중에 괴수가 된 느낌을 지난 한 주간에 받았습니다. 오늘이 부활주일인 것이 얼마나 저에게는 천만다행인지 몰라요. 저는 오늘 부활할 것입니다. 무거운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넘어서 장애물을 뛰어넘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은총이 저에게 임하기를 저는 확실히 믿고 소망합니다. 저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힘든 시간을 보내는 분들이 여기 많이 계실 것입니다.
그런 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복 중의 복이요 은혜 중의 은혜입니다. 오늘 이 부활 주일 예배를 통해서 인생의 큰 장애물을 만나신 여러분, 꼭 부활의 권능을 힘입어서 그 장애물 다 뛰어넘으시고 여러분이 달려가야 할 사명의 길을 끝까지 그냥 힘차게 달려가시는 우리 모든 삼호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가지 내용을 살펴봅니다. 첫 번째는 죽어야 부활의 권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10절 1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절 11절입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그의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면, 그리고 부활의 권능을 알려면, 그리고 예수님의 고난을 알려면 죽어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는 부활의 권능에만 초점을 맞춰서 오늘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부활의 권능을 알려면, 부활의 권능을 누리면서 체험하려면 반드시 죽어야 한다는 겁니다. 상식 아닙니까? 죽어야 부활하는 겁니다. 살아있는 자에게 무슨 부활이 있습니까? 죽어야 부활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나의 부활이라고 우리 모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부활이 무엇입니까? 시체가 누워있다가 벌떡 일어나 걸어가는 겁니다. 달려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죽은 것 같으나 다시 벌떡 일어나서 달릴 수 있는 힘을 누려야 하는데 그것이 어렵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죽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서 귀신 들린 소녀를 고쳐주었던 것 때문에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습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혔다고 하는 것이 소문이 나서 고린도 교회까지 알려졌습니다. 고린도 교회에서는 바울을 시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바울이 감옥에 갇혔으니 이제 우리에게 기회가 왔다 하면서 아볼로파, 베드로파, 그리스도파들이 이때 우리가 더 열심을 내서 복음을 전하자 하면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이 소식이 바울에게 들렸습니다. 얼마나 속상한 일입니까? 얼마나 야속합니까? 함께 신앙생활했던 사람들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원망하거나 누구를 탓하지 아니하고 나의 이 매임 때문에 사람들이 더 열심히 복음을 전한다면 야, 이거는 오히려 더 잘된 일 아니냐 감사하며 찬양을 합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 그렇게 죽을 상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바울이 자기의 의를 드러내며 어떻게 이럴 수 있나 분노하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을 죽였기 때문입니다.
죽으면 반드시 부활의 권능을 체험하게 됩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서 노예 생활 끝에 하나님의 섭리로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형들을 다시 만났을 때 형들이여 두려워하지 마세요. 내가 형들이 나를 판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먼저 우리 가족을 위해서 이곳에 보내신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원수인 형들을 죽일 힘을 요셉이 가지고 있었으나 요셉은 그 힘을 쓰지 않고 오히려 자기의 분노를, 자기의 원망스러운 과거를 죽입니다. 그래서 애굽 가족, 야곱의 가족 70명이 애굽에서 살면서 거대한 민족의 은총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요셉이 그때 죽지 않았다면 이스라엘 민족은 없습니다. 요셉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부활의 권능이 민족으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유대인이 3명이 모이면 4가지 의견이 나온다라고 하는 속담이 있습니다. 유대인 3명이 함께 모여서 무엇을 위해서 회의를 합니다. 각자 하나씩 의견을 내서 3가지 의견이 나오죠. 서로 다른 의견이기 때문에 어느 것 한 가지 채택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때 그 세 사람은 자기 자신을 죽여 네 번째 의견을 모아 선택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 민족의 속담으로 있을 정도로 유태인들은 2000년 동안 나라가 없는 완벽한 절망 속에서도 자기 자신을 죽여 다른 어떤 좋은 것을 선택할 줄 아는 희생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을 그 민족이 놓치지 않고 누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은 비록 그들이 아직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민족이 되지 않아서 성경에 의하면 그들이 반드시 언젠간 또 큰 고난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때 그들은 예수님을 믿으면서 비로소 자기 자신을 죽이는 민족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에 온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들이 될 것이고, 그 선교를 하면서 그들은 끝내 순교를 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 타임테이블의 마지막 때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께 선택받았다고 하는 영광스러운 그 민족임을 자신들이 죽으면서 비로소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앞으로 그렇게 될 것입니다. 지난주에 프랑스 선교를 위해서 어떤 선교사님과 청년이 함께 삼호교회 와서 뭔가를 녹음하고 갔습니다. 선교사님에게 들은 이야기입니다. 그 녹음하는 청년 중에 한 사람이 프랑스 파리 침례교회에 출석하는 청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에 대한 내력을 듣게 된 것입니다. 파리 침례교회는 교회당 건물이 300년 된 건물입니다.
원래는 프랑스 파리 사람들이 예배드리는 곳이었는데 성도가 더 이상 없게 되자 그것을 매물로 내놨습니다. 그때 1992년도였는데 여러분이 잘 아시는 정명훈이가 이 파리 콩쿠르에서 우승을 하면서 받은 상금과 자신의 또 헌금을 통해서 합쳐서 1억을 헌금을 하여 그 예배당을 샀어요. 그리고 한인들이 모여서, 침례교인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그 예배당이 팔려서 개조가 되거나 혹은 팔려서 많은 교회당이 술집이 되는 것처럼 술집이 되지 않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당으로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누군가가 죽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가 희생했기 때문입니다. 부활의 권능은 죽지 않으면 절대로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그 프랑스 파리에 당스네 누아르라고 하는 식당이 있습니다. 이 식당에는 전등이 없습니다. 암흑 식당입니다. 빛이 전혀 없는 캄캄한 흑암 속에서 음식을 더듬으면서 먹는 겁니다. 음식을 나르는 웨이터들이 시각장애인이라고 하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음식이 나오면 어떤 색인지 어떤 모양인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손으로 더듬어가면서 먹어야 합니다. 흘리기가 아주 일수입니다. 근데 시간이 점점 흘러가면서 미각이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맛에 집중하게 된다는 겁니다. 시각이 죽어야 미각이 살아난다. 그 식당의 슬로건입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신앙이 이 시각에 의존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보여지는 것에 우리 마음이 흔들립니다. 화려하고 아름답고 그리고 많으면 크면 우리는 대단한 줄 알고 감동을 받아요. 눈에 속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초라하면, 약하면, 부족하면 은혜를 못 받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이 시각에 의존하다 보니까 사실은 우리의 영이 캄캄한 어둠이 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의 시각을 죽여야 영이 삽니다. 내 시각을 죽여야 십자가가 보입니다. 십자가가 보여야 부활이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내가 죽어야 부활의 권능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은 상식 중에 상식이지만 참으로 어렵습니다. 우리는 내가 하는 일이 좀 잘 되고 또 건강하고 또 내가 무언가를 하는 것에 누군가보다 승리를 하고 이기고 또 내가 원하는 것을 딱 원하는 때에 얻게 되고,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면 부활의 권능을 체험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착각입니다.
그렇게 따지면 2000년 전 예수님 당시 로마 황제가 늘 부활의 권능을 누리는 사람이었을 것이고 바리새인들, 제사장들이 부활의 권능을 누리는 당사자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았습니다. 정작 부활하신 분은 힘없이 온 인류의 죄를 뒤집어쓰고 십자가에서 무기력하게 죽으신 예수님이셨습니다. 부활의 권능을 누린 당사자들은 그 예수님을 믿은 제자들이요, 그들은 정말 복음 하나 전하는 것 때문에 매맞고 감옥에 갇히고 결국은 순교하는 연약한 자들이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랬습니다. 부활의 권능은 내가 눈에 보이는 화려하고 아름답고 성취하고 풍성한 것들에 의해서 부활의 권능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는 건 착각입니다. 죽어야 부활의 권능이 일어나는 겁니다. 부활의 권능을 체험하고 싶다면 반드시 죽으셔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혹시 여러분 몸이 아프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여러분 가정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여러분 사업과 인간관계가 아주 위태로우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또 무엇보다도 신앙의 권태기가 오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예배를 드리시기가 싫고 또 드려도 그냥 냉랭한 마음, 뭐 사랑하라는데 사랑보다는 늘 미움이 가득 차 있고, 평안하라고 하는데 늘 염려와 걱정이 있고, 담대하고 용감하라고 하는데 늘 두려움으로 사로잡혀 있는 분들이 혹시 계시다면 오늘 이 예배가 기회입니다. 오늘 부활의 아침인데 이 부활의 아침이 우리에게 부활의 권능으로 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려면 반드시 이 예배를 통해서 죽으셔야 합니다. 죽지 않으면 부활의 권능이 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예배 중에 여러분의 뜻을 다 내려놓으십시오. 여러분의 욕심을 내려놓으십시오. 여러분의 생각을 내려놓으십시오. 내가 생각하기에 이 말을 내려놓으십시오. 내가라고 하는 이 주체를 내려놓으시고 여러분의 인생의 주권이 예수 그리스도에 있음을 다시 한번 인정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틀림없이 그렇게 믿음으로 죽으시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이 반드시 여러분의 몸과 삶과 여러분의 인생 전체에 그 증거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권능은 실체입니다. 예수님께서 실제로 살아나셨듯이 부활의 권능도 실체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가 부활의 자녀로서 이 부활의 권능을 실제적으로 삶 속에서 누릴 수 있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처럼 부지런히 나를 죽이는 일에 힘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완전히 사로잡히면 힘이 납니다. 오늘 본문 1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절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바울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 받은 그 부활의 권능을 지금 마음껏 누리고 있다고 지금 얘기하는 것 같지만 뭐라고 하냐면, 내가 지금 부활의 권능을 체험하고 있지만 다 체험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까지 체험한 것보다 앞으로 체험할 것이 훨씬 더 많습니다 라고 지금 고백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자, 이것은 이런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바울을 잡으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의 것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기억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나를 잡으셨다. 나는 그것을 기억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그것을 기뻐하는 겁니다. 환영하는 겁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잡힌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계속 기억하면서 자기 스스로가 더욱 예수 그리스도께 잡힌 사람으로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신기하게도 잡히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싫어합니다. 아담과 하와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그거 하나가 늘 마음에 걸렸어요. 뭔가에 잡혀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결국은 털어버리죠. 그것이 죄입니다. 놀랍게 더 놀라운 것은 우리는 누군가에게 무엇인가에 사로잡히지 않는 자유로운 영혼이 되고 싶어 하면서도 결국은 삶을 보면 무언가에는 반드시 사로잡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연예인에 사로잡혀 있어요. 요즘엔 40대, 50대 주부들도 연예인 엄청 좋아합니다. 연예인 따라서 막 해외를 막 공연을 쫓아다녀요. 완전히 사로잡혀 있습니다. 제가 해외 자주 나가니까 보면요, 공항에서 많이 봅니다. 그 아미라고 해가지고 막 한 50대, 40대들이 막, 완전 미쳤어요. 완전히 사로잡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축구나 골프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골프에 사로잡혀 보셨습니까? 새벽 예배 못 나오도요, 4시, 새벽 4시 티타임 되면 3시에 일어납니다. 저절로 눈이 떠집니다. 완전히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도박이나 코인에 완전히 사로잡혀 있습니다. 일 중독이라고 하죠. 일에 사로잡힌 사람도 있습니다. 건강 염려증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제일 불쌍한 사람이 돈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입니다. 돈이 없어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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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조금 있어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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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많아도 돈, 돈, 돈. 완전히 그냥 돈에 사로잡혀서 쩔쩔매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어제 선교사님들과 점심 식사라고 카페로 모시고 와서 아이스크림을 사드렸습니다. 저는 안 먹었습니다. 저에게 왜 안 먹냐고 물어보길래 저는 고지혈이라서 아이스크림을 끊었다 그랬습니다. 또 뭘 끊었냐고 물어보길래 빵을 끊고 라면을 끊고 콜라를 끊고 과자 등등을 끊었다고 했더니 한 분이 저에게 하신 말씀이 아주 그냥 고지혈에 사로잡혀 사는구나 그러는 겁니다. 근데 그 말이 저에게는 굉장히 충격이었어요. 목사가 예수 그리스도께 사로잡혀 사는구나 이런 얘기를 들어야 되는데 목사가 고지혈에, 완전히 고지혈에 사로잡혀 사는구나 라고 이야기를 들으니까 사실은 제가 표현 안 했지만 충격을 받았어요. 어저께 하루 종일 생각했습니다. 이 고지혈이고 뭐고 이제 다 끊어버리고 그냥 막 먹고 살까. 근데 아직 결정을 못했어요. 여러분, 소설가 김홍신 작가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담배에 완전히 사로잡혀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도저히 끊을래야 끊을 수가 없었답니다. 근데 어느 날 한 의사를 만나고 그 순간 딱 끊어버렸어요. 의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쥐도 쥐약인 줄 알면서 안 먹는데 사람이 왜 쥐약인 줄 알면서 계속 먹느냐? 왜 쥐만도 못한 삶을 사느냐? 라고 하는 말에 그 순간에 끊었답니다. 친구들이 야, 너 독하다. 그때 김홍신이 하는 말이 독약인 줄 알고 계속 먹는 사람이 독한 사람이지 내가 무슨 독한 사람이냐. 맞는 말 아닙니까? 독약인 줄 알면서 먹는 사람이 진짜 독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무언가에 사로잡혀 있을 때는 몰라요. 여러분, 거기서 해방이 되면 자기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이었는지를 우리 모두는 알게 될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인생의 끝자락에 가가지고 경험을 합니다. 내가 왜 인생을 그렇게 살았나? 내가 왜 많은 시간을 거기다가 허비하고 거기에 내가 사로잡혀서 살았나? 반드시 인생의 끝에 가면 내가 사로잡힌 것에 대하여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은 정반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사로잡힌 삶은 정반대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 완전히 사로잡혀 보십시오. 그 삶이 얼마나 힘 있는 삶인지, 그 삶이 얼마나 담대한 삶인지, 여러분, 그것은 완전히 사로잡혀 보기 전에는 모릅니다. 사로잡혀 보면 압니다. 이거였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그토록 사로잡히라고 말씀하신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비로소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아, 나도 사로잡히고 싶은데 안 돼요. 사도 바울처럼 나도 좀 예수님께서 그냥 완전히 그냥 강권적으로 사로잡아 주시면 좋겠는데 이렇게 이야기할 텐데, 여러분, 그것도 착각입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완전히 사로잡은 것처럼 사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도 예수님이 완전히 사로잡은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께 완전히 사로잡힌 존재예요. 차이가 있다면 뭐냐면 바울은 오늘 고백처럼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완전히 사로잡힌 그것을 그는 늘 생각하면서 감사하며 자기도 잡으려고 내가 잡힌 것을 기억하면서 거기에 매여 살아가는 것을 행복하게 생각한 사람이라면, 오늘 우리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께 사로잡혀서 신앙생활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싫은 거예요. 완전히 사로잡히는 것이 싫습니다. 사람들도 자꾸 뭐라고 해요. 가족들도 뭐라고 합니다. 너무 과한 거 아니냐고 할 때마다 창피하기도 하고 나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완전히 사로잡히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러면서 무슨 예수님께 완전히 사로잡기를 원한다고 말합니까? 사실은 내가 거부하고 있는 건데 말이죠. 마태복음 12장 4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보는 그물과 같으니, 천국이 그물과 같다는 거예요. 그물을 던지죠. 그물이 이제 물고기를 확 사로잡습니다. 천국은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께 사로잡힌 것, 여러분 그것이 천국이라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 물고기들이 빠져나가려고 하는 것처럼 성도된 우리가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께 사로잡혔는데 빠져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온전한 천국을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 사로잡히긴 했는데 그것이 영 부담스러워 주님이 주시는 온전한 부활의 권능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예전에 결혼하기 전에 사랑하는 아내분들과 남편분들과 이 게임 많이 하셨죠. 날 잡아봐라. 공원에 가서 우리 여성분들이 막 도망가요. 날 잡아봐라. 그럼 남자가 막 쫓아가서 잡는 거죠. 여자가 도망가는데 앞불싸 여자가 육상선수여서 너무 빨리 도망갑니다. 그래서 어느 때 보니까 사라져버려요. 여러분, 그러면 결혼 못하는 거예요. 날 잡아봐라 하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잡혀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하는 겁니다. 여러분, 잡혀야 합니다. 이미 예수님은 우리를 잡으셨어요. 그것을 사도 바울처럼 나도 그것을 붙잡는 거예요. 그래야만 부활의 권능이 우리에게 온전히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부활의 권능을 경험하고 싶다면 예수 그리스도께 사로잡혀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과거에 사로잡히지 않을 것입니다. 과거의 실패, 과거의 연약함에, 과거의 아픔에 사로잡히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사로잡힌 자의 특징은 계속해서 앞을 바라보는 거예요. 표대를 향해서 멈추지 않고 달려갈 힘이 내게 주어지니 뒤돌아볼 겨를이 없습니다. 여러분, 자꾸 왜 뒤돌아보고 후회하고 염려하고 걱정할까요? 답답해할까요? 왜 억울해할까요? 부활의 권능이 없어서 그래요. 앞으로 갈 힘이 없으니까 뒤돌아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사로잡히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신앙생활하면서도 여전히 내 자아에 사로잡혀 있고 여전히 세상의 재미와 쾌락에 사로잡혀 있으니 사실은 우리는 늘 과거에 매이고 현재에 끙끙거리며 미래는 늘 우리에게 불안할 뿐입니다.
이 부활에 사로잡힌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당연한 논리이겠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늘 생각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무언가에 사로잡히면요 자꾸 생각이 나잖아요. 당구에 사로잡히면요, 저 뒤에 우리 남자분들 당구에 사로잡히면요 앞에 있는 성도님들의 머리가 다 당구알이에요. 요거서 딱 치면 저쪽으로 간다. 이 각도가 나옵니다. 예배 드리면서 이 안철웅 목사 검은 돌이에요, 이게. 요거 어떻게 잘 맞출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면 내가 사로잡혀 있으니까. 사로잡히면 자꾸 생각이 나요. 사로잡히면 또 그걸 자꾸 말을 합니다. 사로잡힌 자의 특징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사로잡히면요, 예수님을 자꾸 말을 해요. 예수님을 자꾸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말을 합니다. 내 입에서 언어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입술은요, 마지막 말 한마디의 여운이 오래 간답니다. 내 입에서 부활이라고 하는 단어가 마지막이면요, 그것이 내 삶 속에 여운으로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 여러분, 밤에 주무실 때 반드시 이 한마디만 하시고 주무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부활. 여러분, 부활이 내 입에 여운으로 남아서 내 잠자리를 지켜주는 거예요. 아침에 부활의 영성으로 일어나는 겁니다. 주무실 때 돈 하면 여러분 미쳐버리는 거예요. 못 삽니다. 걱정돼. 아침에 일어나면 아무것도 없는데 어떡할 겁니까? 주무실 때 부활. 누군가와 만나서 대화하다가도 마지막에는 부활로, 어떤 생각을 하더라도 부활로 마치면은 여러분, 그것이 우리 삶을 끌고 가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 사로잡힌 자의 특징이 되는 것입니다. 달라이 라마라고 하는 사람을 아시죠? 그의 일화입니다. 유명하니까 많은 사람이 찾아와서 조언을 구합니다. 그런데 자기보다 월등하게 나이가 많은 노승이 찾아와서는 어떻게 하면 그렇게 높은 차원의 수행을 할 수 있는지를 물었습니다. 달라이 라마는 연장자이니까 차마 어떻게 하라 저렇게 하라 말은 못하고 그냥 몇 번을 차에 피해 미뤘습니다. 그래서 자주 찾아오니까 드디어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그것은 너무 힘든 것이라서 젊은 사람들이나 할 수 있어요 라고 대답을 해줬습니다. 그랬더니 그 노승이 얼마 후 스스로 목숨을 끊었어요. 그 이유는 그들은 윤회설을 믿잖아요. 다시 태어나는 겁니다. 다시 태어나서 젊음을 갖고 그 젊었을 때 깊은 수행을 해보겠다고 목숨을 끊은 것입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듣고 참 가슴이 아팠어요. 다 자기 힘으로 하는 거 아닙니까? 죽지 않으려고 하니까 죽습니다. 죽으면 사는데 예수 그리스도께 사로잡히면요, 나이 상관없습니다.
성경에 젊은이들이 달리는 것이 피곤할지라도, 사자가 굶주릴지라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피곤치 않고 굶주리지 않는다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께 사로잡히는 자의 영은요, 멈추지 않습니다. 언제나 다시 일어날 힘이 있는 겁니다. 부활의 권능을 덧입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부활의 권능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능력이나 나의 실력이나 나의 상태, 내 믿음 생활의 어떤 수준, 여러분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건 다른 모든 세상의 종교이지 우리는 그것이 아닙니다. 나하고는 상관없어요. 나는 그저 그분께 사로잡히기만 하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은 예수님의 것입니다. 나의 것이 아니에요. 그분께 사로잡히기만 하면 부활의 권능이 나의 권능이 되는 놀라운 신비로운 경험을 우리 모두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 우리의 소망이 이 바울의 소망과 같게 하기를 바랍니다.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우리 모두도 달려가야만 합니다. 이미 예수님 우리를 사로잡으셨습니다. 그것을 기뻐하십시다. 그 안에 머무시면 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사로잡힌 존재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자랑하고 그것을 기뻐하고 그것을 누리시면 되는 거예요. 자꾸 벗어나려고 하지 마시고, 그러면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이 저와 여러분 우리의 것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도 설교 시간이 20분이 넘었습니다. 그러나 좌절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설교의 마지막을 부활로, 이 부활의 단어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를 위하여 부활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위하여 부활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입술에 이 부활의 단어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계속해서 여운으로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